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제가 말씀드렸던 어, 일정 중에서 저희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한다라고 했었었는데요. 제 책이 드디어 나왔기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구독자 이벤트를 공지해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와! <laughs> 일단은 책을 먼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빅데이터 분석기사 필기 책이 이렇게 예쁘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빅데이터 분석기사 실기 책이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어, 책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자면은 저희 필기책의 앞에 보시면 이렇게 큐알코드가 있어요. 그래서 이 큐알코드를 입력하시면 이제 주경야독 온라인 강의 사이트에 들어가게 되고 이제 무료 샘플 강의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십오 년도 빅데이터 분석기사 필기 교재의 경우에는 어, 이 회 시험부터 구 회 시험까지 기출문제를 전체적으로 복원을 해 두었고요. 그 다음에 그런 최신 기출 이론들을 제가 이렇게 책에다가 쫙 담아서 여러분들 시험 준비하실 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가 꼼꼼하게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들 빅데이터 분석기사 필기 시험 준비하신다면 제 책이랑 함께 공부하셔서 한 번에 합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뭐 구독자 이벤트를 말씀드리고 있긴 한데 책 내용도 좀 말씀을 좀 드리게 되네요. 네, 아무튼 그래서 지금 이제 화사한 좀 노란색 이렇게 표지가 되어 있고요. 이제 앞, 뒤 이런 모습이고 페이지는 한 사백, 어, 사백 장 좀 넘네요. 좀이 아니라 거의 뭐 한 오백 장 가까이 됩니다. 그래서 저 제가 여러분들 최대한 한 번에 합격하실 수 있게끔 내용들을 담아 놓았으니까요. 여러분 필기책 보시면서 꼭 한 번에 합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실기책 말씀드릴게요. 네, 실기책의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연두색상으로 이렇게 예쁘게 나와 있고 역시나 큐알코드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주경야독의 사이트로 들어갈 수 있어서 무료 강의를 보실 수가 있어요. 샘플 강의 보시면서 여러분들 온라인 강의로 함께 공부하고 싶다 하신다면 샘플 강의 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필기책에 이어서 실기책은 재질이 약간 이렇게 반들반들해요. 그래서 핑크, 핑크톤으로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심지어 컬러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실 때 조금, 어, 생동감 있게 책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역시나 이 회부터 구 회까지의 기출문제를 복원해 놓아서 여러분들께서 실전 감각을 키우실 수 있도록 만들어낸 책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어, 필기책의 경우에는 가격이 삼만 이천 원, 그 다음에 실기책은 삼만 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온라인 서점에서 구입하실 경우에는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이기 때문에 이만 원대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책이 이렇게 실물로 저에게 도착을 했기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려보았습니다. 네, 어, 그리고 이제 구독자 이벤트 이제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 구독자 이벤트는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채널의 구독자분들이, 어, 천 명이 넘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필기책 다섯 권, 실기책 다섯 권을 실질적으로 구입해서 여러분들에게 직접 배송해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어, 많은 분들께서 제 채널을 찾아주셨고 천 분이 넘게 되어서 제가 이렇게 또 뜻깊게 구독자 이벤트를 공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드려요. <laughs> 그래서, 어, 일단 여러분들에게 제가 어떻게 신청을 받을 거냐면, 음, 여러분들께서 제 필기책 또는 실기책 중에 내가 받고 싶은 책을 선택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 번, 일 번으로는 여러분들의 이름, 성함을 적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번으로는 내가 필기책 또는 실기책 중에 어떤 걸 원하는지 결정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 내용은 제가, 어, 이 영상 설명란에 넣어 둘 테니까요. 그 내용 보시면서 그대로 작성해서 저에게 메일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여러분들께서 받으실, 어, 배송 받으실 정확한 주소를 저에게 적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카카오톡 아이디를 저에게 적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받는 분의 성함을 정확하게 적어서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여러분들이 이 책이 필요한 이유, 저에게 이 책을 보내주셔야 되는 이유를 저에게 자유롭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내용을 제가 꼼꼼하게 읽어보고 아, 이분에겐 정말 책을 보내드려야겠다라고 느껴지는 분을 한해서 필기 다섯 분, 실기 다섯 분께 제가 책을 직접 보내드릴 겁니다. 어, 그 신청 내용은 제가 영상 설명에 적어 놓은 대로 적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제 메일 주소로 제가 같이 올려놓을 거예요. 메일 주소로 뿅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기간은 지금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 시점부터 한 달 동안입니다. 역시나 영상 설명에 제가 넣어 놓을 테니까요. 그 기간 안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내용을 꼼꼼하게 확인한 다음에 직접 배송을 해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배송 기간은, 어, 정해지진 않았지만 여러분들 보내주실 때 언제쯤이 좋겠습니다 라고 대략적으로 좀, 어, 보내주시면 제가 참고용으로 보내겠습니다. 그 시간에 맞춰서 간다라는 보장은 못 드리겠습니다만 그 내용 같이 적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여러분 지금 너무 기쁜 소식 제가 전해드렸어요. 일단은 저희 구독자분들이 많이 늘었다는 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뜻깊게 구독자 이벤트를 할 수 있게 되었다는 점, 그리고 너무너무 예쁜 저희 개정판 책이 나왔다라는 점, 이렇게 같이 설명을 드리면서요. 제가 오늘 영상은 마무리 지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사랑에 제가 보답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게 되어 너무 감사하고요. 어, 한 달이라는 기간 동안에 여러분들께서 이제 신청을 잘 해주셔서 제가 여러분들 어, 간접적으로나마 이렇게 제 마음을 전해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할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